자, 유닛 투 의문사 플러스 비동사 의문문. 자, 유닛 투에선 이제 문장의 동사가 바뀌었어. 뭘로? 비동사로. 자, 앞에 유닛 원에서 선생님이 설명할 때 했어. 문장의 동사에 영향을 받는다 그랬지? 조동사는 조동사 그대로, 비동사는 비동사 그대로. 기본 공식 먼저. 의문사가 올 거고 뒤에 뭐가 와? 비동사가 올까? 자, 근데 조심해야 돼. 이 비동사의 경우는 주어에 따라서 바뀌겠지. Am이냐, is냐, are냐. 다음에 주어가 오고 나머지 문장에 물음표가 올까? 자, 이게 기본 패턴이야. 예를 들면 Where is he? 그가 어딨나요? 이런 식으로 쓸 때 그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런 패턴으로 쓰겠지. 자, 비동사는 동사 중에 가장 힘센 동사. 아니, 조동사가 먼저야. 조동사 뒤에 비동사랑 조동사가 함께 나오면 항상 조동사가 먼저 오니까 도움도 받지 않고 스스로 의문문을 만들 수 있다. 그러므로 비동사가 주어 앞으로 옮겨가기만 하면 의문문이 완성이 된다. 의문사 비동사 의문문. 자, 의문사 뒤에 비동사가 있는 의문문을 붙여주면 된다. Who, 누구, 누가. Who is your friend? 너의 친구 누구야? What is your name? 네 이름이 뭐야? When, 언제지? When is Thanksgiving Day? 추수감사절이 언제야? Where, 어디서? Where is she? 그녀는 어딨니? Why are you so happy? 너 왜 그렇게 기분이 좋아? How, 어떻게, 얼마나? How are you? 넌 어떻게 지내? 이런 의문문들이 써져. 단계별 영작. 이것은 무엇이니? 무엇, what? 이것은 뭐뭐이다. This is 바꿔서 What is this? 쉽네. What is this? 이건 뭐야? It's my hairpin. 비동사 뜻이 두 개. 우리 앞에서 여러 번 선생님 중요하다 그랬지. 비동사는 뭐뭐이다, 뭐뭐이 있다. 의문사 뒤에 의문문. 너의 집은 어디에 있니? 뭐뭐에 있다 했으니까 너의 집은 주어 있다 동사 어디에? Where 너의 집은 있어. Your house is. 그래서 where is your house? 너의 집 어디야? 다음, 그 소녀는 왜 속상하니? 그 소녀는 주어 속상하다. 자, 조심할게. 속상하다란 말 속엔 비동사랑 형용사가 함께 포함되어 있어. 속이 상한, 기분이 안 좋은. 다음 왜, why 되겠지? 여기 why. 그녀는, 소녀는 속상하다. The boy is unhappy 썼어. Why is the boy happy? Unhappy.
자, 보기와 같이 빈칸 순서대로 써보자. 이것들은 무엇이니? 무엇 했으니까 what? 이것들은 뭐뭐이니? 물음표. 긍정문으로 이것들은, 이것들이 복수니까 these are. 그럼 what are these 그대로 합쳐서 what are these 물음표 하면 되겠지. 자, 다음 이어서 너는 왜 배가 고프니? 왜? Why? 너는 배가 고프니? 너는 배가 고프다. You are hungry. Why are you hungry? 바꿔서 Why are you hungry? 하고 물음표. 자, 사십육 쪽으로 갈게. 다음 빈칸 알맞은 말을 써놓은 다음 완전한 문장을 써보자. 너는 우울하니? Why are you in blue? In blue가 우울한이란 뜻이다. 이제 be in blue 해서 Why are you in blue? 너의 차례는 언제니? When? 너의 차례는 뭐뭐이니 했으니까 is your turn. 자, 그럼 when is your turn? 삼 번. 그들은 왜 시끄럽니? Why? 그들은 시끄럽다. Are they noisy? 자, noisy가 시끄러운이란 뜻이지. 그래서 why are they noisy? 하고 물음표 question mark. 다음 사 번. 지금 우리는 어디에 있니? 어디에? Where? 지금 우리는 어디에 있니? 우리 했으니까 복수잖아. Are we now? Where are we now?
사십팔 쪽으로 갈게. 다음 문장에 의문사를 동그라미하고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자. 일 번 누가 헬렌이? Who is Helen? 무엇이니 했으니까 What are those presents? 이렇게 하면 되겠지. 저 선물들 했으니까 너희 부모님은 어떻게 지내시니? 어떻게? How are your parents? 왜 탐은 피곤하니? 왜? Why is Tom tired? 이렇게 문장 완성하면 될 것 같아. 자, 나머지는 여러분이 한번 풀어봅시다.